예, 아모스 일 장 십일 절부터 이 장 삼 절입니다. 에돔, 암몬, 모압에 대한 심판 내용입니다. 첫째로 이제 에돔에 대한 심판입니다. 아모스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여호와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자, 에돔은 어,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이죠. 어, 야곱의 쌍둥이 형이죠. 쌍둥이 형이에요. 그래서 예, 그 쌍둥이 형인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돔은. 그래서 에서의 후손이 에돔 민족을 형성하고 에돔 나라를 이룬 거죠. 그러니까 에돔하고 어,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은 어, 형제 국가죠. 형제 민족이고 형제 국가예요. 그래서 이 에돔은 그 이스라엘하고 어, 화합해가지고 아주 잘 살아야 마땅한 건데, 예, 더군다나 이제 에서 같은 경우는요, 예, 아버지 이삭의 야곱을 다 독차지했죠. 어, 야곱이 예, 이 야곱에게 유산을 나눠줘야 되는데, 아, 나눠주지 않았잖아요. 이제 야곱이 어, 형 에서의 뭐 그 축복권을, 예, 장자의 축복을 받아가지고 가는 바람에 어, 밧단아람으로 갔죠. 그래서 이제 예, 거기서 돌아오긴 했는데 에서는 주질 않아요, 유산을. 그리고 야곱이 주는 또 선물까지 받아 챙겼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버지 이삭의 예, 그 유산을 전부 다 독차지한 게 에서죠. 이게 양심이 없는 사람이지. 어쨌든 그렇게 예, 이 아버지 유산을 독차지하고 또 야곱에게 선물 받고, 그래서 이제 부유함을 이뤘잖아요. 큰 부자가 됐고, 그래서 이제 에돔 민족을 형성한 거죠. 예, 그러면은 참 고맙게 생각하고 사이좋게 잘 지내야 되는데, 예, 그렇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계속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죠. 배은망덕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공격하고 또 앗수르와 협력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뭐 이런 일을 계속 한 거죠. 계속 이스라엘 괴롭혔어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데만에 불을 보내겠다 했어요. 데만, 데만은 그 에서의 증손자, 에서의 증손자예요. 근데 이 데만의 후손들이 사는 곳을 또 대, 데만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데만이라는 그 이름 안에는 예, 데만, 데만이라고 하는 에서의 증손자라는 이름도 뜻이 있고, 또 데만, 그 데만의 후손들이 사는 곳을 데만이라고도 하고, 또 이게 그, 그 지역이 넓으니까 그냥 에돔, 에돔을 또 다른 말로 데만이라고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 데만에 불을 보내겠다. 아, 그것은 이제 전쟁으로 어, 에돔을 심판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예, 그리고 보스라는 그 에돔의 옛날 수도, 옛날 수도 이제 데만이 이제 그 에돔이 나중에 페트라로 옮기는데 이제 이 그 전에 수도가 이 보스라예요. 그러니까 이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겠다. 그 얘기는 이제 전쟁으로 멸망시키겠다. 이게 다 불태워버리겠다. 그래서 에돔, 에돔이 그렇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몬에 대한 심판이에요. 아모스 일 장 십삼 절 십오 절. 여호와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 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 암몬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있죠. 그 롯의 둘째 딸, 그 작은 딸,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이 벤암미예요. 그 벤암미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암몬도 이스라엘하고는 어떻게 해요? 이게 형제 국가죠. 그러니까 형제 민족이에요. 자, 그런데 예, 그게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런데 이 암몬이 또 영토를 넓히고 싶은 욕심으로 이스라엘을 수없이 침략을 합니다. 그리고는 임신한 여자들의 배를 갈라서 죽이는 그런 잔인한 살육까지 범했다는 거예요. 공포를 줘가지고 이기려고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암몬의 수도인 그 랍바, 랍바에 불을 놓을 것이다. 그리고 암몬의 왕은 포로로 끌려가게 될, 될 것이다. 이렇게 선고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암몬은 또 그렇게 됩니다. 사울 왕과의 전쟁에서 패배하고 다윗 왕 때는 완전히 이제 정복을 당해서 어, 이 조공, 조공을 바치는 신세가 됐어요. 그래도 그런데 이제 또 이 암몬은 또 수없이 예, 반란을 일으켜서 독립도 했다가 다시 정복도 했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데 예, 결국은 이제 그리스 제국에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압에 대한 심판이에요. 아모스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여호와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의 불을 보내드리니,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님께서 말씀하시니라. 자, 모압은 이제 또 아브라함의 그 조카 롯의 첫째 딸. 그러니까 암몬은 그 롯의 둘째 딸, 둘째 딸이 낳은 아들이고, 이 모압은 첫째, 첫째 딸, 첫째 딸이 낳은 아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 암몬과 이 모압은 어떤 형제 민족이죠. 어, 이촌 형제, 이촌 형제 국가예요. 그런데, 어, 이 모압은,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하고도 어, 형제 국가고, 그러니까 이제 모압하고 암몬은 그냥 이촌 형제 국가고, 이스라엘하고는 그럼 사촌 형제 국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어, 이 그 모압, 모압은 뭐였냐면은 어쨌든 이스라엘의 친척인데, 아, 이스라엘을 이스라엘과 협력하면서 잘 지내야 되는데 이 모압도 한 일이 뭐냐면 계속 공격한 거예요. 괴롭힌 거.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예, 모압 왕 발람이, 아니, 발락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부탁을 하잖아요. 그게 이제 그 모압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시도를 했고, 계속, 어, 이 왕국을 건설하는데 가나안 땅에다가 이스라엘이 왕국을 건설한 다음에도 계속 괴롭혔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그 심판 내용은 그 죄에 대해서는 기록을 하지 않고 특이하게 이제 에돔, 에돔에 대한 잘못을 또 지적을 했어요. 에돔은 그러니까 에서의 후손이라고 했죠. 어쨌든 이스라엘 같은 형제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 에돔 왕의 뼈를 불사르고, 어, 죄를 만드는 아주 잔인한 죄를 지었다. 그걸 지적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죄의 대값으로 모압의 그리옷 궁궐들을 불사를 것이다. 이것도 전쟁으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판장, 재판장은 여기서는 왕을 뜻해요. 그리고 지도자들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저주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이, 이 모압도 수없이 이스라엘과 싸우다가 또 정복당하고, 그리고 요람왕 때 반란을 일으켜서 독립을 하긴 했는데, 에, 바벨론에 의해서 또 멸망을 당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모스 일 장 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 아람, 블레셋, 베니게, 에돔, 암몬, 모압에 대한 심판을 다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심판이 결국은 전쟁으로 심판을 해요.
전부 다 전쟁이 일어나거든요. 전쟁으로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뭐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한 가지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 가지로 심판을 하는데 뭐 전염병으로도 심판을 하시고 지진으로도 심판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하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전쟁이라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의 심판 도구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수없이 많은 전쟁이 나오죠. 전쟁이 다 하나님의 심판 도구라는 거죠. 그래서 전쟁 없이 평화롭게 살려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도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전쟁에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패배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좋아하지 않아. 그래, 그 사람들 얘기고, 우리가 사람들 비유를 맞추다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도 못해요. 그러면 이제 심판을 받는 거지. 그래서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을 믿으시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아모스 일 장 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 이렇게 아람, 블레셋, 베니게, 에돔, 암몬, 모압 이 여섯 나라의 죄는, 공통된 죄는 뭐예요? 이스라엘을 공격한 거예요. 이스라엘을 괴롭힌 거, 이스라엘을 침공한 거, 어? 이것에 대해서 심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것이 왜 죄가 되냐면 하나님의 백성이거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 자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나라들은 결국엔 다 망했어요. 참 신기하게 다 망했어. 어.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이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심판하고자 하는 그 선을 넘어버려. 넘어버렸을 때 다 심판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스라엘하고는 화목하게 지내는 게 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 정세는 또 이스라엘을 좀 지지하는 나라도 있고 비판하는 나라도 있는데, 비판하고 공격하는 나라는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을 보면은 전부 다 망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망해. 그래서 이스라엘을 정복했던 앗수르, 바벨론, 바사 다 망하죠. 로마도 망하고 다 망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이스라엘하고 잘 지낼 수 있도록, 화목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를 다 심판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어쨌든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어, 잘못했어도 결국에는 지켜주시고, 어, 잘못하지 않았는데 괴롭히면 그 사람, 그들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을 괴롭힌 자들이 어떻게 해요? 사자밥이 되잖아요. 응? 다 사자밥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모르드개, 에스더 괴롭힌 하만 결국 죽었잖아요. 어, 이 장대에 달려서 죽었죠. 어, 모르드개를 장대에 달아서 죽이려고 하다가 자기가 하만이 장대에 달려 죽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지켜주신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리들에게는 희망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줄 줄을 믿으시를 축원합니다. 엄청난 축복이죠. 근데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 백성은 아니죠. 정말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그 뜻에 따라서 살아갈 때 그게 하나님의 백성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새벽에 나와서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승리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축복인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일평생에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또 우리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